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S 뉴스입니다. 무더운 날씨 속 평안하십니까? 다음 주 여름 성경학교를 시작으로 2015 하계성회가 시작됩니다. 모두 참석하셔서 영육간의 시원함을 얻는 귀한 시간 되길 바랍니다. 맥추절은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둔 것에 감사드리는 절기인데요. 지금껏 주님께 받은 은혜 감사하며 드린 맥추감사절 부흥성회 소식 장선아 기자가 전합니다.
가장 처음 것, 첫 열매를 주님께 드리는 맥추절을 맞아 맥추 감사절 부흥성회가 연세중앙교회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번 성회의 강사인 윤석전 목사는 성령의 감동을 따라 사모함으로 모인 모든 성도들에게 육신은 하나님의 요구를 위해 살려고 있는 것인데 돈, 명예, 권세 등에 빠져 육신의 요구와 정욕대로 살고 육신을 위해서는 투자하면서 내 영혼을 위해서는 인색했던 죄를 회개하라고 성령 감동과 예수 정신으로 애절하게 절규했습니다. 마귀는 수많은 환경을 만들어서 미혹하고 마지막엔 죽임으로 신앙생활하는데 방해하는 마귀 역사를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성령의 능력으로 이겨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말씀을 들은 성도들은 오직 주님 뜻대로 신앙생활하지 못한 지난날을 눈물로 회개했으며 더 이상 사치, 향락, 성적인 타락 등에 끌려다니면서 내 영혼을 학대하지 않고 영혼의 때를 위해 절대적 권세자, 삼위 하나님의 힘으로 세상 다 싸워 이겨 첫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될 것을 결단했습니다. 육신의 때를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해, 내 영혼의 때의 영광을 위해 값지게 사용하고 마귀가 뚫고 들어오지 못하도록 쉬지 말고 기도하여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이기는 영적 생활을 하는 성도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YBS 뉴스 장선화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많은 예배자들 중에 우리의 모습은 어떤지 돌아봤습니다. 박선영 기자가 전합니다.
터키 갑바도기아의 거대한 지하묘지 카타콤. 3세기경 로마의 극심한 핍박을 받던 그리스도인들은 땅속 깊이 지하 5층에서 오직 예수님을 따르는 믿음과 부활의 소망, 구원의 감격으로 예배드리며 신앙을 지켜냈습니다. 주일 예배부터 3일 예배, 금요 예배, 새벽 예배, 구역 예배. 자유로운 환경 속에서 우리는 많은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만약 하나님은 받지 않으셨다면 어떻게 할까?
예배란 무엇일까요?
성경에 예수께서 예배하는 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성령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살찌고 피 흘리신 그 은혜를 경험한 자가, 그 은혜를 성령으로 깨달은 자가 그 은혜에 감사해서 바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입니다. 모든 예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가 없다면 그것은 온전한 예배가 될 수가 없습니다. 피가 없는 예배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예배하는 자는 모든 예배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신 그 은혜, 그 정신을 기억하고 그 은혜에 감사해서 예배할 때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가 상달될 수가 있습니다.
예배는 살아계신 창조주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내 죄를 짊어지고 대신 죽어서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크신 은혜에 감사하며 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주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할까요? 예배 받으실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배는 어떤 행사를 구경하듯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거룩한 산제물이 되어 주님께 드려지는 것입니다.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께 집중하여 내 모든 생각과 마음을 그분께 온전히 다 쏟는 것입니다. 날 구원하신 예수님께 찬양하고 감사하며 기도하고 주님께 귀를 기울여 예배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누리는 성도가 되어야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찾으시는 사람, 하나님을 뵙는 예배 자리에 신령과 진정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YBS 뉴스 박선영입니다.
2015 하계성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성령이 일하시는 절정의 시간, 그 은혜의 현장이 정말 기대되시죠? 이전 성회를 통해 받은 은혜를 나누며 이번 하계성회를 기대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강유희 기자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시원하게 해주는 7월의 반가운 소식, 바로 2015년 하계 성회가 다가왔습니다. 이 성회가 왜 주께서 피 흘려 사신 우리를 위한 특별한 계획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아이들을 키우다 보니까 훌륭한 사람도 좋고 정말 비전 있는 사람들도 좋은데 이 아이들이 정말 내가 천국에서 만날 수 있을까? 그 믿음을 올바로 세워줄 수 있을까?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면서 울면서 기도를 참 많이 했었어요. 너무 감사하게도 우리 교회는 주일학교에 여름성경학교를 통하여서 아이들이 주의 종의 입술을 통해서 죄를 지어놓고도 자기가 그런 죄를 지었다는 것을 깨닫고 또 회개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아, 하나님 말씀만이 자녀들을 변화시켜 주시는구나 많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의 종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 주시는 그 생명을 아이들이 꼭 듣고 은혜 받기만 한다면 이 아이들의 장래는 아무 걱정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중고등부 시절에 공부도 해야 되는데 3박 4일 동안 시간을 내서 성회를 참석한다는 게 조금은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저도 사실 그랬거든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3박 4일 동안 내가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는 것보다 성회에 참석해서 목사님 말씀을 듣고 내가 정말 공부해야 하는 목표를 바로 세우고 주님 영광 위해 공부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목사님께서 항상 믿음을 10년 앞당긴다고 말씀하시잖아요. 믿음을 10년 앞당기는 것도 맞지만 내 인생도 10년 앞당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중고등부 시절이 어떻게 보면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이고 흔들릴 수도 있고 그리고 가장 약한 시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런 시기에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내 인생의 목표를 바로 세우고 내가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청년의 시절을 뒤돌아볼 때 참으로 어렵고 또 회사 생활, 직장 생활 하느라 참 고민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하기성에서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가 장년이 되어 연세중앙교회에 또 부족하나마나 이렇게 직분을 맡고 충성하고 있는 그런 모든 것들이 그 하기성회를 통해서 이루어졌음을 고백합니다. 제가 선배로서 볼 때 여러분들 안에 사모함이 없다는 것이 정말 좀 아쉽습니다. 다시 한번 사모함을 가지시고 이번 2015년도 우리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성회라 생각하시고 큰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들의 변화된 모습은 성회를 통해 주께서 일하신 증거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도 10년의 믿음을 앞당길 주인공이 되고 싶지 않으신가요? 2015년 하계성회가 바로 그 기회의 현장이 될 것입니다. YBS 뉴스 강유희입니다.
그 밖에 간추린 소식입니다. 지난 주일은 맥추감사주일로 드렸습니다. 윤석전 담임 목사는 예수께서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살찌고 피 흘리셨으니 이를 믿는 자는 충성, 순종, 전도로 행함이 있는 감사를 드리라고 설교했습니다.
은혜 받은 성도들은 구원을 지식으로만 알았던 죄를 회개하고 받은 은혜를 알고 행하는 인격적인 사람이 되리라 다짐했습니다. 오후에는 축하 행사로 성경 암송 대회가 진행됐습니다. 암송 범위인 요한계시록 2장과 3장 말씀을 통해 모든 성도들이 진리의 말씀을 심비에 새기고 은혜를 나눴습니다. 이날 북한 선교국 이신혜 집사가 최종 우승을 거둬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에스더 기도운동본부가 주관한 14차 지저스 아미 컨퍼런스가 분단 70년 이제는 통일이란 주제로 수원 흰돌산 수양관에서 진행됐습니다. 최근 미국이 동성애를 합법화시키면서 전 세계적으로 확산될 우려가 고조되고 있는 만큼 모든 이들이 더욱 합심하여 대한민국의 안보, 북한 인권 및 남북 통일, 동성애, 이슬람권의 복음화를 위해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이번 집회의 목요일 저녁 설교를 맡은 윤석전 목사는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믿음은 거짓된 믿음이라며 주님과 뜻을 같이 하고 순종할 때 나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고 전했습니다. 4박 5일간의 기도가 응답으로 열매 맺어 이 나라 이 민족이 주님께 보호받을 만한 거룩한 나라가 되길 소망합니다. 전하는 소식입니다. 지역 주민을 위한 무료 한방진료 및 이미용 행사가 매월 첫째 주 토요일 오후 4시부터 6시까지 목양센터 2층 중보기도실에서 열립니다. 지역 주민 전도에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법률 세무상담국이 매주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월드비전센터 511호에서 법률 상담과 세무상담 시간을 갖습니다. 상담이 필요한 우리 교회 성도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지배받기 원하십니까? 2015년 하계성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연세중앙교회 성도라면 누구나 믿음의 스케줄을 하계성회 스케줄에 맞춰 100% 참석해 하나님 말씀에 지배받으시길 바랍니다. 이 모든 사역은 주님이 하셨습니다. 우리 연세중앙교회와 성도를 사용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